번쩍번쩍 들어서 몇 때려요? <laughs> 저 좀 봐. 저런 거 가지고 와서 직직후. <laughs> 참. 어머, 저 등을 깡패 같아. 저 좀 봐. 저걸로 허리 두드리면 얼마나 아플까요? <laughs> 참. 어머. <laughs> 희한한 사건이요. 난 저런 거를 보지도 못하다가 서울 와서 참 정말 보는데, 아, 깡패 같아. 저 사람 좀 봐. 그거 보느라고 말이여. 수만 명 모였어요. 수만 명 모였어. <laughs> 또 간다. 저 좀 봐. 또 태. 아이, 나 별걸 다 봐, 진짜. 아휴. 금방 내 일어나 그렇게 맞고도. <laughs> 우리 같으면 아마 뻐들어져서 엄청 못할 거야. 저 사람들은 하도 맞아서 습관이 됐나 봐. 삐딱도 없어. 그럼 별일이야, 별일이야 진짜. <laughs> 참 볼만해. 저 사람 좀 봐. 저게 돈 10,000원씩 받았을 거 아니야. <laughs> 더 들어놓은데. 그 집이 참 장사가 잘 되는 집이야. <laughs> 사층이는 저 좀 봐. 사람이 저렇게 많이 모였으니 돈 내고 들었을 거 아니야, 거기가. 그 장소가 얼마나 좋은 데인데. <laughs> 참 별거 다 봐. 저 좀 봐. 저렇게 하면서 <laughs> 아이, 대단해. 깡패 같아. 저 좀 봐, 저 좀 봐. 저렇게 해서 역가장 더. 달해야지.
사이즈 인어로만 드리니까 제수용으로 손님 초대용으로 한 마리만 구워도.
소금이다, 소금.
友風は7勝目をかけての一番。さあ、当たっていった。これが友風。宇良、今日は勝ち越しなりません。
일본인이 노래를 잘해 이겼어. 전에 내일이면 윤달이 껴서 생일을 찾아 먹을 수가 없는데 오늘 왔다고. 그래 이웃 사람이 다 좋아했어. 아이고, 그 애기는 슬기롭다. <laughs> 내일이면 윤달 좋아하는데 오늘 났으니 어쩌면 그렇게, 아이고, 깨택했으면 내일 났지만 윤달이라 생일도 이제 못 찾아 먹을 때. 아이고, 동네 사람이 다 좋아했다고. 어쩌면 그렇게 슬기롭게 그 애기는 윤달 한 날 그때 윤달이 꼈었다고. 아이고.